봐봐.
아우 여기 뭐
아, 아, 안 빌었대.
이게 너무
좀, 아, 이건 참 뜻깊다. 내 참 무당되길 잘했다. 이런, 이런 경험?
선생님 하면서 전화 올 때. 안 좋으면 전화 안 해. 그렇잖아. 예를 들어서 내가 이 공수가 나갔어.
아,
자기가 잘 안 됐어. 그럼 욕이나 하겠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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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야? 뭐 이러면서 뭐 욕이나 하겠지. 어, 근데 이제 전화 와갖고 벌써 전화 왔을 때 선생님 이러면서 전화 올 탈 때가 있어.
음, 음, 음,
그러면은 벌써 알지. 아, 잘 됐구나. 그런 거. 어, 자기네가 놀래서 전화할 때도 있어. 어, 뭐 이시주과 할 때도 있- 있고. 어.
음,
한 번은 그런 경우가 있어서 내가 이제 점을 봤는데 아가씨야 나이가 많았어.
음,
거의 사십이 가까운 아가씨였는데 그래서 너는 혼자 살지 않는다.
음,
그리고 내 눈에는 내년쯤? 뭐 예를 들면 나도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너한테 멋있는 남자가 나타난다.
음, 음,
이렇게 이렇게 생긴 남자가 나타날 테니 어, 그 남자 꽉 잡아라. 마지막일 수도 있다. 어, 내가 그래서 이런 남자가 나타나면 또 아유, 아유 걔는 거의 자기는 결혼을 포기했다고 그러더라고. 그래서 왜 포기하냐?
음,
그래서 아우, 나이, 나이도 많고요. 무슨 남자를 만나야 그냥 이렇게 혼자 살다 죽으라고요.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한 거야. 근데 걔한테 전화가 온 거야.
음,
한 진짜 한 육 개월? 육 개월 만에 전화가 왔지. 어머 선생님 이러면 아, 잘 계셨어요.
음,
근데 나 사실 누군지를 모르지. 한두 명을 바뀌었다 해서 아, 네, 잘 있었습니다. 했더니 어머 선생님 저 기억하시겠어요? 막 이래가면서 전화를 하더라고. 그래서 그때 솔직히요 선생님이 남자 만난다고 할 때 저요 솔직히 안 믿었어요. 막 이러면서 아 무슨 뭐 내가 무슨 뭐 무슨 이 나이에 무슨 남자를 만나 그냥 선생님 나 기분 좋으라고 하신 얘기겠지. 그냥 그러고 자기가 넘겼다는 거야. 근데 어머 정말 선생님 마시, 말씀하신 그 사람을 딱 만났어요 이러면서 너무 고마 너무 감사해서 전화를 드려요.
음, 어머.
감사해서 전화만 하지 말고 와서 빵이라도 사주든가. 그리고 연락이 없어. 그래서 내가 아, 잘 되면 궁합 보러 오세요. 내가 그냥 그랬지.
어, 어, 잘 됐으면 좋겠네.
그래서 그럴 때는 그러니까 그럴 때는 내가 농담 삼아 빵이라도 사들고 오시든가 이랬지만 뿌듯해. 어, 기분도 좋고.
음, 음,
그리고 가끔 그러신 분들이 있어. 어, 선생님 해주셔서 감사하게, 감사합니다. 그, 그 덕분에 잘 됐어요. 뭐 이러고 아니면 점사 보고 가고 나서라도 문자라도 가는 길에 선생님 오늘 너무 답답했는데 감사했습니다.
음,
이렇게 문자 한번 주고 이러면 그러면 진짜 뿌듯해.
음, 음, 오, 어,
어, 진짜 뿌듯하지. 이렇게 하면 좋아하고. 그리고 그 다음에 또 무슨 일이 생기면 또, 또 오거든.
음,
그런 사람들은 또 올 수밖에 없어. 무슨 또 생길 수밖에 없고. 그러면 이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음,
그러면서 오면서 정말 케이크라도 하나, 뭐 빵이라도 하나 사서 갖고 오면 딱 나도 너무 좋잖아.
음,
할머니, 할머니 감사합니다 해서 이렇게 올려드리는 그 기분 있잖아.
음, 음, 음.
어, 너무 좋지. 그리고 감사히 또 잘 먹고. <laughs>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모두가 윈윈이다.
어.
할머니도, 언니도.
그럴 때가 뿌듯하지. 잘 됐어요.
음, 음, 음,
해결 잘 됐어요. 뭐 이럴 때. 어, 좀 안 좋은 거는 했는데 안 됐어요. 근데 아직까지는 그런 소리는 많이 못 들어봤습니다.
음, 다행이다.
<laughs> 어, 다행이야. 아직 애기라, 애동이라 신부님들께서 많이 도와주셔서 어, 그런 소리는 아직 못 들어본 것 같습니다.
음, 음,
열심히, 딴 거 없어. 열심히 될 때까지. 물론 부적 써줬는데 안 됐다고 그래갖고 내가 또 이빠이 열심히 밀어준 사람 또 신도가 있긴 있습니다.
음,
올해 꼭 합격하기를
음, 음.
빌고 있습니다.
합격하셨으면 좋겠다.
그렇지. 그래서 선생님 저 합격했어요. 이 소리 듣는 거.